대전 소방공무원 체력검정이 화제입니다. 소방공무원들의 평소 체력을 유지하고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신속한 고품질 소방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1회 소방공무원 체력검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24년 올해 체력검정은 대전 한밭실내체육관에서 4일에 걸쳐 엄격한 심사가 이뤄졌습니다. 약력, 배근력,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제자리 멀리 뛰기, 윗몸 일으키기, 왕복 오래 달리기 등 6가지 종목별로 70만 점을 기준으로 측정됐습니다. 소방공무원 신규 채용 체력검정이면 합격에 대한 부담감으로 상당히 민감하겠지만 현직 소방관들의 체력검정이다 보니 당직 근무자와 당일 비번근무자, 행정근무자 등이 나눠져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며 웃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들의 평소 체력을 유지하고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신속한 고품질 소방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1회 소방공무원 체력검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24년 올해 체력검정은 대전 한밭실내체육관에서 4일에 걸쳐 엄격한 심사가 이뤄졌습니다. 약력, 배근력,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제자리 멀리 뛰기, 윗몸 일으키기, 왕복 오래 달리기 등 6가지 종목별로 70만 점을 기준으로 측정됐습니다. 소방공무원 신규 채용 체력검정이면 합격에 대한 부담감으로 상당히 민감하겠지만 현직 소방관들의 체력검정이다 보니 당직 근무자와 당일 비번근무자, 행정근무자 등이 나눠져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며 웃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들의 평소 체력을 유지하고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신속한 고품질 소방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1회 소방공무원 체력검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체력검정은 대전 한밭실내체육관에서 4일에 걸쳐 엄격한 심사가 이뤄졌습니다.